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역시 필기할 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여기가 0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런 그래프 요거 배운 거죠. 자, 요 상태가 휴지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요 상태, 그죠? 요 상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여기가 탈분극이 되고요. 그리고 자, 여기 이렇게 내려오는 거, 요게 재분극이 되고, 그리고 요 부위는 재분극을 넘어서 분극이 과해지는 과분극 상태가 되고 다시 휴지 상태로 돌아간다. 요게 한 사이클이다. 되겠죠? 탈분극은 왜 일어난다고요? 탈분극은 요거는 나트륨 이온의 유출, 유입이죠. 들어오는 거니까. 나트륨 이온이 들어와서 생기고, 요거는 칼륨 이온이 나가서 생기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기억해 둬야 될 건 휴지 상태가 돼야 새로운 자극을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재분극 상태에서 또 자극을 줘버리면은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새로운 자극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네. 구체적으로 뭐 왜 안 되냐? 그러니까 진짜 궁금하시면 구조적으로 이제 활성화문, 불활성화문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조금 배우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생환 과정에서는 그런 것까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다시 처음 상태, 이 휴지 상태로 돌아와야 새로운 자극을 받을 준비가 끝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탈분극 상황에서 또 자극을 주면 또 새로운 자극이 만들어지진 않는다. 그 다음에 재분극 상태에서 자극을 줘도 새로운 자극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휴지 상태로 돌아와야지만 자극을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다. 오케이? 자, 이거 왜 배우냐 대체 이거 지금. 내가 틀림없이 선생님이 전 시간에 뭐라 그랬냐면은 뉴런이 이렇게 있으면, 그죠? 있으면 자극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를 가르쳐준다고 해놓고 뭐냐 이게 대체 이상한 것만 가르치냐 할 수 있는데 한번 볼게요. 이게 대체 무슨 의미냐. 여기를 이렇게 자, 1번 구간, 2번 구간, 3번 구간으로 끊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는데 이쪽에다가 자극을 주면 자극이 이렇게 지나가서 다른 뉴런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느냐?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똑같이 그려볼게요. 1번 구간, 2번 구간, 3번 구간. 자, 처음에 자극을 받지 않았습니다. 자극을 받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 거냐면은 안쪽이 마이너스 전기를 띠고 있겠죠. 이렇게. 그죠? 그죠? 바깥쪽은 플러스 전기를 띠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극을 빵 때렸습니다. 자극이 왔어요. 역치 이상의 자극. 중요한 건 자극이라 그래서 무조건 다 같은 자극이 아니고 꼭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역치 이상의 자극이어야 됩니다. 항상 모든 전제는 역치 이상이에요. 자, 자극을 주면 어떤 일이 생기냐? 자극을 주면, 그러면 여기서 자극을 줬다. 그럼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이쪽은 아직 자극이 한꺼번에 오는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쪽은 변화가 없을 거고요. 이쪽에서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어떤 일이 생긴다? 나트륨이 빠져나가고, 예, 아니지. 나트륨이 들어오면서, 죄송합니다. 나트륨이 빠져나가는 거는 이제 쉴 때고, 요 탈분극 상황에서 보면은 나트륨이 들어오면서 안쪽이 뭘로 바뀐다? 네, 안쪽이 플러스로 바뀐다. 그죠? 바깥쪽은 상대적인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이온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쪽, 요 처음 상태에 비해서 상대적인 음전하를 갖게 됩니다. 이와 같은 상태가 되는 거죠. 이와 같은 상태. 자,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는 보시면은 나트륨 이온들이 들어온 거죠. 나트륨 이온들이. 나트륨 이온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존재하는 물질이고 알갱이입니다. 알갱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알갱이가 이렇게 쭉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끼리 밀어내는 힘도 있고 또 이쪽 공간 자체에 나트륨을 보이는 족족 바깥으로 퍼내는 펌프 때문에 이 내부 공간의 나트륨 양 자체가 적어요. 그러면 나트륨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퍼지는 확산이 일어나겠죠. 확산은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특수하게 에너지를 공급해서 강제로 막고 있어야지 그냥 가만 놔두면 확산은 무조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확산이 일어난다. 그래서 나트륨 이온들이 옆으로 넘어가게 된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지금 뭐 하려고 하냐면 자극이 어떻게 이렇게 넘어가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나트륨 알갱이들이 들어와가지고 확산 때문에 많은 데서 적은 데로 퍼지는 힘에 의해서 옆으로 넘어가게 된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역치 이상의 자극이라고 하는 거는 얘 입장에서 뭐가 역치 이상의 자극이냐? 옆에서 뭔가가 넘어와서 이 내부와 외부의 전위 차이가 원래는 마이너스 70인데, 그쵸? 마이너스 70인데 마이너스 50 정도까지 한 20만큼만, 20mV만큼만 올려줄 수 있으면 그게 역치 이상의 자극이거든요. 그럼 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70이었습니다. 근데 옆에서 플러스를 띠고 있는 나트륨 이온들이 들어와요. 그러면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68, 65 쭉쭉쭉쭉 하다가 어떤 일이 생겨? 요게 마이너스 50으로 딱 변한다. 그 순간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네, 이쪽 공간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나트륨 채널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쪽 공간에서 나트륨이 들어오는 거죠. 자, 옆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쪽부터 해결할게요. 이제 다음 시간, 다음 타임. 자, 여기가 이제 뭐가 되냐면은 탈분극이었습니다. 탈분극 일어났죠? 여기 분극이고 여기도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 다음 단계 보면은 일단 이쪽 넘어가는 것 전 단계 요거 봅시다. 탈분극 다음에는 이쪽은 뭐가 될 거냐면은 재분극이 일어나겠죠? 재분극이 일어날 거고 다시 음전하를 갖게 될 겁니다. 네, 칼륨이 나가면서 네, 이렇게 될 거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되냐? 여기 분극 상태였던 거 아까 얘기했지만 마이너스 70에서 옆에서 나트륨이 들어오면서 이쪽 부분에 전위가 올라가서 역치를 넘어서는 순간 나트륨의 문이 열리게 되고, 그러면 나트륨 채널이 열리게 되고 나트륨 이온들이 바깥에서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면서 이쪽 부분이 요렇게 또 탈분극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탈분극. 되겠죠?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나트륨이 들어오면서, 그렇죠? 나트륨 아이갱이가 들어오면서 요렇게 양쪽으로 퍼지겠죠. 확산은 많은 데서 적은 데니까요. 여기 많이 들어왔으니까 많은 데서 적은 데로 퍼져나갈 겁니다. 퍼지겠죠? 자, 근데 보세요. 이쪽으로 간 나트륨 이온은 지금 이렇게 재분극 상황이잖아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휴지 상태로 돌아와야 새로운 자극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끝나서 반응한다 그랬죠. 근데 재분극 상태에서 옆에서 나트륨이 와서 이걸 다시 올린다고 반응을 하냐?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간 자극은 전달되지 않고 없어져요. 씹혀요. 그리고 시간 지나면 나트륨 칼륨 펌프에 의해서 이쪽으로 간 나트륨도 잡아다가 다 바깥으로 던져버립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은 변화가 없는 거야. 탈분극하고 재분극했을 때 옆에서 오는 나트륨에 의해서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이쪽은 요쪽은 휴지 상태죠. 분극 상태, 휴지 상태였는데 플러스가 와서 요거와 똑같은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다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지금 시간 텀이 있으니까 다음 텀을 볼게요. 자, 다음 텀 보시면, 자, 여기는 이렇게 이제 여기는 완전히 분극 상태로 넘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다음 타임을 보는 겁니다. 이 다음 타임. 그죠? 지금 여기는 이렇게 됐을 거고, 그리고 탈분극 다음에 뭐가 일어나냐면 여기는 다시 네, 재분극이 될 거고요. 되겠죠? 재분극이 되면서 여기가 다시 마이너스가 이렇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이때 설명한 것처럼 이쪽에 있는 나트륨 이온들이 일로도 가고 일로도 가지만 이쪽은 준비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간 거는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요거는 반응을 하지 않고 이쪽으로 넘어간 애들은 역치 이상의 자극으로 바뀌어서 다시 어떤 일이 생긴다? 네. 나트륨의 유입을 불러오고, 그러면 이쪽은 탈분극이 된다. 그래서 이쪽이 탈분극이 된다. 그럼 보세요. 탈분극, 탈분극, 탈분극. 보시면 처음에 여기 탈분극, 여기만 탈분극, 재분극, 재분극. 그 다음에 분극, 분극. 그 다음에 여기 아니고 여기 탈분극, 이렇게. 여기 정상으로 돌아가고 여기 탈분극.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신호가 이렇게 넘어간다는 얘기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원래 상태가 이 상태야. 탈분극은 원래 상태가 깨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원래 상태가 깨지는 그 변화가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옆으로. 한 방향으로 쭉 넘어가죠. 이쪽으로 가던 자극이 거꾸로 돌아올 수는 없어. 왜냐면 이쪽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나트륨이 들어오면 이 자극은 무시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던 자극이 이렇게 거꾸로 돌아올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지돌기에서 축삭돌기 쪽으로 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고, 한 방향으로 간다는 거의 의미는 탈분극의 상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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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나트륨 이온의 확산에 의한 탈분극의 상태 변화가 쭉 넘어가는 거, 이게 자극이 넘어가는, 자극이 흥분이 전도되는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꽤 길게 얘기했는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림 마지막으로 하나 보고 이번 시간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핀을 꼽아갖고 재면은 여기가 이제 음전하, 아니, 처음에 휴지전위를 이런 식으로 잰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쟀어요. 미세한 전극 만들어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처음에 자, 첫 번째 타임에 요거 이온들이 들어오면서, 그죠? 나트륨이 들어오면서 요쪽이 탈분극이 되고, 이 나트륨이 옆으로 퍼지면서 옆 동네를 탈분극시키고, 또 옆으로 퍼지면서 또 옆을 탈분극, 탈분극, 탈분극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느낌을 보면, 자, 여기에서 이렇게 서서 여러분들이 엄청 조그매져가지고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길 거냐면 저 멀리서부터 나트륨의 폭포가 샥샥샥샥샥샥 일어나겠죠. 이해됩니까? 예. 나트륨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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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내 쪽으로 점점 나트륨이 천장에 쏟아지는 것처럼. 대신 잘 보세요. 자, 여기 파란색, 여기 나트륨이니까 나트륨이 들어오고 나트륨이 들어올 때 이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칼륨은 나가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요쪽에 나트륨이 들어왔어. 탈분극이 일어났어요. 그게 요 다음으로 넘어가. 그러면 여기가 탈분극이 될 때 이쪽은 뭐 하고 있냐면 칼륨이 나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보고 있다고 치면 나트륨이 들어오고 나트륨이 천장에서 쏟아지고 쏟아질 때 먼저 쏟아졌던 쪽에서는 칼륨이 overheat 되고 나가고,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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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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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과정이 순차적으로 딱딱딱딱 일어나면서 결국 이쪽에서 있는 나의 입장에서는 천장에서 나트륨들이 빡 쏟아지면서 그 나트륨의 물결, 나트륨의 웨이브가 내 쪽으로 쫙 오고 있는 거죠. 이게 이 멀리서 이쪽까지 오는 흥분의 전도의 실체입니다. 이 나트륨에 의해서 나트륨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원래 가지고 있었던 고요했던 마이너스 70mV의 이 평온한 상태가 깨지는 거, 이게 뭔가 새로운 자극이 들어왔다는 신호가 되고 이 신호 때문에 어떠한 변화가 생깁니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걸 이해하면 쉬워요. 지금 제가 설명했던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혼자 빈 종이 놓고 이게 변화가 어떻게 옆으로 넘어갈 수 있지를 잘 고민해서 정리가 되면, 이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냐면, 우리가 이렇게 그리죠. 여기서 지금 우리 뭐 배우는 거냐면 하나의 뉴런 안에서 자극이 이렇게 넘어가는 걸 배운 거야. 근데 이제 뭐 배워야 되냐면 다음 시간에는 하나의 뉴런에서 다른 뉴런으로 정보가 어떻게 넘어가느냐를 배우면 이제 우리 신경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정보의 전달은 다 배우는 겁니다. 이게 좀 달라요. 하나의 뉴런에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가는 거, 이거는 흥분의 전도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의 뉴런에서 다른 뉴런으로 넘어가는 건 흥분의 전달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왜 다르냐면 여기가 떨어져 있거든요. 여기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넘어왔던 방식으로 그대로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요걸 배운 거고, 흥분의 전도를, 요 공간을 뛰어넘는 방법, 흥분의 전달을 배우게 되면 구조적으로 신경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자극의 전달 어떻게 일어날까, 여기에 대한 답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와닿지가 않을 수 있어. 근데 한 번만 그냥 탁 이해하면, 아, 이게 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서 있다고 생각하고 저 멀리서부터 그걸 생각해 봅시다. 여기가 교실이에요. 뭐 1학년 1반, 2반, 3반, 4반 복도 끝에서 쭉 보고 있는 거야. 보고 있어. 그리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가 이제 교실이라고 치고, 예, 1학년 1반, 1학년 2반, 1학년 3반 이렇게 있다고 치고, 나는 얘를 좀 올려가지고, 네, 얘를 좀 올려서 복도에서 본다고 칩시다. 여기서 얘를 지우고 복도에 있다고 쳐볼게요. 여기 복도에 이렇게 보고 있어요. 복도에서. 교실 복도에서 보고 있는 거야. 근데 복도에 뭐가 있냐면은 나트륨 친구들이 복도에서 막 뛰어놀고 있어요. 이렇게 쫙 뛰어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종소리가 띵 나. 교실 전체 나는 게 아니고 종소리라고 하긴 뭐하고 그냥 누군가가 작대기로 탕탕 쳤다고 칩시다. 여기를 탕탕. 근데 여기까지는 안 들리고 여기에만 들릴 수 있게 탕탕 쳤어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쪽 주변에 있는 나트륨 친구들이 교실로 빨려 들어갑니다. 싹. 교실로 빨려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교실로 얘가 쏙 들어가. 그죠? 이게 이제 문이 안 막혀 있어야겠네요.
네, 여기 문이 막혀있지 않고 트여져 있습니다. 트여져 있어. 네, 안 좋죠. 네, 튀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가 쏙 들어가. 그리고 옆으로 쫙 넘어가고 조금 있으니까 옆반에 해당하는 나트륨이 쏙 들어가. 그 사이에 1반에서는 뭐가 튀어나오냐면 칼륨이 튀어나오는 거야. 들어가고 튀어나오고, 들어가는 건 나트륨이 들어가고 칼륨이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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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네. 아, 나트륨. 그러면 어떠한 이와 같은 변화, 이 변화가 나에게 다가오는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든 저렇게 정리하든 여러분들이 이 흐름에 대해서, 시간 간격에 대해서 여기에 변화가 일어날 때 뒤쪽은 어떻게 되고, 여기는 어떻게 변하고, 여기는 어떻게 변하고, 여기는 어떻고, 이거를 몇 번만 그려보시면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르는 건 질문해 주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